믿고 의지하며 사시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또 이 자리에 여기 계세요. 이렇게. 하나님은 내 마음에 계시고 여기에 계신다. 여기에 계시고 여기에 지금 이 자리에 멀리 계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뭐하고 있기 때문에? 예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계셔. 여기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예요. 힘들으니까 내가 이 처지, 이 형편, 이 처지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런 생각 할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요, 솔직히 얘기해봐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어요, 안 의지했어요? 전적으로, 우리 권사님 전적으로 의지하셨대요. 할렐루야. 그런데 대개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한 것으로 때로는 착각 속에 살아가요. 하나님보다 내가 뭔지를 더 잘하는 줄 알고 착각 속에 살아가요. 그래서 내가 먼저 길을 막 열어요. 내가 먼저 앞서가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그 아버지, 영원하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먼저 가면서 길을 열어주시도록 하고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뒤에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모든 일을 열어주시고 풀어주셔요. 근데요, 내가 먼저 가면요, 내 앞에 도둑놈이 있어요. 도둑놈하고 내가 싸워야 돼요. 칼을 들고 있어요. 그 칼 든 도적하고 싸워야 돼요. 내 인생을 가로막는 장벽이 있어요. 내가 그 장벽을 무너뜨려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먼저 앞서가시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도둑놈들 어때요? 다 정리를 해주세요. 아멘. 내 인생의 힘든 일들을 다 열어주세요. 풀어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아멘. 따라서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어야 한다. 아멘. 하나님을 내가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내가 먼저 앞서가면 우리 인생 꼬여요, 꼬여요. 우리 인생 막혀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도요, 목사지만 때로는요, 저도 때로는 하나님보다 앞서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요, 일이 잘 안 풀어질 때가 많아요. 그러면 뭔 생각하는 줄 알아요? 아, 내가 목사가 맞냐? <laughs> 네. 아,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 거 맞냐? 그런 게 생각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맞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 거 맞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먼저 해놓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다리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내가 먼저 해놓고 잘못은 자신이 먼저 잘못해놓고 탓은 누구 탓이에요? 하나님 탓이에요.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안 그렇죠? 안 그렇죠? 예. 할렐루야. 우리 조목사님 그 말씀대로 사시는 분이에요. 최고예요, 최고. 내 시간 나면 앞에서 전도도 하시고 전도지 돌려주고 저 일 끝나고 여기서 일을 하고 시간 남으면 또 전도지를 돌리시고 그래요. 대단한 분이에요. 하나님 엄청 기뻐하셔요. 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인생의 길 내가 활짝 내가 열어줄 것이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셔요. 두려움은 누가 줘요? 두려움은 사탄 마귀가 두려움을 줘요. 근심 걱정 누가 줘요? 마귀가 줘요. 근심, 걱정, 두려움, 시기, 질투, 분노, 혈기, 짜증, 싸우게 하는 거 누구의 특징이에요? 마귀의 특징이에요. 귀신이에요, 귀신. 하나님의 특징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희락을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아멘. 평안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이루면 너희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누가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뭐라고요? 여호와 샬롬. 아멘. 여호와 샬롬. 따라서 샬롬.
샬롬.
욕이 아니에요. 저 샬롬 새끼 아니에요. 여호와 샬롬. 여호와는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런 때로 싸우는 어렵고 아프고 괴로울지라도 앞서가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 열어주시고 천국을 어디까지 인도하시며 지옥을 지옥의 문을 닫아주시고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다. 아멘. 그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천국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리스도로 인도하신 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네 아버지와 하나님이다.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아멘. 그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 우리를 바라봅니까? 아멘. 그 하나님 여기 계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행복의 나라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아멘. 그분이 그런